사랑과 은혜 하나님, 오늘도 새로운 날을 허락하시고 하루의 시작을 말씀과 기도로 시작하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오늘 하나님을 더 사랑하게 하시고 하나님께 더 감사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는 새날을 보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말씀이 되게 하시고 금보다 귀한 믿음이 내 안에 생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요한복음 11장 47절부터 57절까지입니다. 요한복음 11장 47절부터 57절까지입니다. 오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47절입니다. 이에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공회를 모으고 이르되 이 사람이 많은 표적을 행하니 우리가 어떻게 하겠느냐? 만일 그를 이대로 두면 모든 사람이 그를 믿을 것이요 그리고 로마인들이 와서 우리 땅과 민족을 빼앗아 가리라 하니, 그 중에 한 사람 그 해의 대제사장인 가야바가 그들에게 말하되 너희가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도다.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하여 죽어서 온 민족이 망하지 않게 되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한 줄을 생각하지 아니하는도다 하였으니, 이 말은 스스로 함이 아니요 그 해의 대제사장이므로 예수께서 그 민족을 위하시고 또 그 민족만 위할 뿐 아니라 흩어진 하나님의 자녀를 모아 하나가 되게 하려 위하여 죽으실 것을 미리 말함이로라. 이날부터는 그들이 예수를 죽이려고 모의하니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유대인 가운데 드러나게 다니지 아니하시고 거기를 떠나 빈들 가까운 곳인 에브라임이라는 동네에 가서 제자들과 함께 거기 머무르시니라. 유대인의 유월절이 가까움에 많은 사람이 자기를 성결하게 하기 위하여 유월절 전에 시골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갔더니 그들이 예수를 찾으며 성전에 서서 서로 말하되 너희 생각에는 어떠하냐? 그가 명절에 오지 아니하겠느냐 하니, 이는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누구든지 예수 있는 곳을 알거든 신고하여 잡게 하라 명령하였음이러라. 아멘. 주님의 은총과 평화가 이 새벽 함께하고 있는 저와 여러분 가운데 가득하길 소망합니다. 지금 우리는 나사로의 죽음과 부활에 대해 살펴보고 있습니다. 나사로의 죽음과 부활을 살펴보며 이 성경 말씀 가운데에는 두 가지 반응이 공존했습니다. 잠시 45절 말씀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45절 말씀을 살펴보면 예수님이 하신 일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습니다. 이들은 나사로의 죽음에, 나사로의 장례식에 조문객으로 찾아왔던 사람들입니다. 조문객으로 찾아왔다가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그 놀라운 일을 목격하는 목격자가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믿고 전하는 증인이 됩니다. 나사로의 죽음과 반응을 보고 첫 번째 나타나는 그 반응은 예수님이 행하신 일을 목격하고 깨달아 증인이 되는 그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어서 이제 두 번째 반응이 등장합니다. 46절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바리새인에게 찾아가서 예수께서 하신 일을 알립니다. 이들도 장례식에 찾아와 예수님이 행하신 놀라운 일들을 똑같이 목격했습니다. 그런데 이들은 정말 아쉽게도 예수님께서 행하신 그 놀라운 기적을 보고 기쁘고 벅찬 마음으로 바리새인들을 찾아가 예수님이 행하신 그 기적을 알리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어떻게 하면은 힘들게 할 수 있을까? 예수님을 어떻게 하면 깎아내릴 수 있을까? 그런 마음으로 바리새인들을 찾아가 예수님께서 행하신 그 일을 증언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살펴보기에 앞서 우리는 잠시 이 바리새인에 대해서 살펴보아야 합니다. 바리새인들은 지금 예수님에 대해 좋은 이미지를 갖고 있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한마디로 부정하는 사람들이고 불신하는 사람들입니다. 이들에게 찾아가 예수님이 행하신 일을 알린다는 것은 바리새인들의 마음 가운데 있는 예수님을 향한 분노와 미움, 그것을 더 키우는 일밖에 안 됩니다. 첫 번째 그 반응이 예수님께서 행하신 일을 목격하고 깨달아 예수님의 증인이 된 것이라면, 두 번째 반응은 예수님께서 행하신 그 일을 보고 목격하고 고발하는 부정적인 증인이 됩니다. 이제 이들의 고발에 대한 반응이 오늘 말씀의 첫 시작입니다. 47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이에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공회를 모으고 이르되 이 사람이 많은 표적을 행하니 우리가 어떻게 하겠느냐. 이들의 고발, 부정적인 고발을 듣고 바리새인들은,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은 첫 번째로 공회를 모읍니다. 그리고 이어서 예수가 많은 표적을 행하는데 우리가 대체 어떻게 해야겠느냐라고 질문을 합니다. 이들은 지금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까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에 대해 단순하게 대답할 수 있습니다. 죽은 사람을 살리는 그 예수님을 봤다면, 그 예수님을 들었다면, 그 예수님을 경험했다면 그 예수님을 믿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왜 믿어야 하는지 한번 같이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들이 왜 예수를 믿어야 합니까?
종교 지도자일지라도 대제사장일지라도 바리새인일지라도 매일매일 죽음을 향해 걸어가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죽음이란 어떤 인간도 피할 수 없는 인간의 숙명입니다. 돈도 권력도 인기도 죽음 앞에서는 죽음을 막을 수는 없습니다. 지금 이들은 나사로가 죽음을 이기고 살아났다는 놀라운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죽음에서 자유를 허락할 수 있는 그 예수가 이들 가까이에 있습니다. 나의 죽음을 이겨내고 나에게 진정한 자유를 줄 수 있는 예수가 가까이 있지만 이들은 예수님을 믿지 않습니다. 오히려 공회를 소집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준비하며 대학원 시절 한 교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생각났습니다. 그 교수님께서 지금 교회의 가장 큰 부재는 죽음의 신학의 부재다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가 전도서 말씀을 알고 있습니다. 전도서의 말씀을 한 문장으로 요약하며 모든 것이 헛되다입니다. 모든 것이 헛되다는 것은 결국 죽음을 생각해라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은교회 성도 여러분, 나도 언젠가 죽음이라는 것을 마주한다는 것, 그것을 기억하며 살아가는 사람은 오늘 주어진 하루를, 그리고 내가 만나는 사람을, 그리고 나에게 허락된 그 말씀을 정말 소중하게 여깁니다. 그리고 세상의 것에 크게 얽매이며 요동치지 않습니다. 언제나 하나님의 뜻에 시선을 맞추고 하나님의 믿음에 우리의 삶을 고정합니다. 지금 이 종교 지도자들은 죽음이라는 것에 대해서 진지하게 생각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자신들도 언젠가 죽는다는 것이라, 죽음이라는 것을 마주한다는 것을 기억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죽음을 이기신 그 예수님을 가까이에 두고도 믿지 않는 것입니다. 오는 것에는 순서가 있지만 가는 것에는 순서가 없습니다. 이것을 마음속 깊이 깨닫고 알고 있다면 어찌 사랑하지 않고 용서하지 않고 이해하지 못할까요? 사람이 떠나면 돈이 남는 것도 아니고 명예가 남는 것도 아니고 권력이 남는 것도 아닙니다. 사람이 떠나면 그 사람이 사랑했던 것, 사랑만 남습니다. 죽음을 기억하며 죽음을 이기신 그 예수님을 믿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죽음을 진지하게 생각하며 나에게 주어진 상황과 사람들을 사랑하며 용서하기를 아끼지 않는 저와 여러분 되길 이 새벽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이제 공회를 소집합니다. 공회를 소집했다는 것은 이 당시 유대 최고 의결 기관을 이제 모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최고 의결 기관이라는 것은 지금 시대의 대법원 정도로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공회에서 이제 이들이 논의하고 의결하는 대표적인 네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제사장을 임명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전쟁을 할지 말지 전쟁의 가부를 결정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거짓 예언자인가 아닌가를 구별을 하고, 마지막 네 번째로는 반역자를 구분하고 처벌하는 것, 그거 이 네 가지를 이 공회에서 대표적으로 결정합니다. 지금 공회가 열렸다는 것은 이 네 가지 중에 한 가지가 해당되기 때문에 이 공회가 열릴 만한 문제와 안건이 있기 때문에 공회가 열렸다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수많은 기적을 보고 듣고 또 나사로의 부활을 지금 가까이에서 듣고 이들이 결정한 것은 예수님의 하나님의 아들이 맞다, 우리를 구원해줄 메시아가 진정 맞다, 이렇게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는 반역자다, 그 예수를 처벌하자, 이렇게 이들은 결론을 내립니다. 그들이 예수님을 반역자로 결정을 내리고 처벌하기로 결론을 내린 이유는 이들은 지금 자신들에게 주어지는, 예수님을 처벌했을 때 주어지는 이익과 손해만 생각하고 따지기 때문입니다. 48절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만일 그를 이대로 두면 모든 사람이 그를 믿을 것이요, 그리고 로마인들이 와서 우리 땅과 민족을 빼앗아 가리라 하니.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으면 로마의 땅을 빼앗긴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한 번 읽으면 아무런 이상함을 느끼기 어렵습니다. 그런데 두 번 읽고 세 번 읽으면 이 문장 속에서 우리가 이상한 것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유대는 이미 로마의 식민지입니다. 로마의 통치를 받고 있습니다. 이미 땅과 민족은 빼앗긴 상태입니다. 그런데 이들은 예수님을 믿으면, 예수님을 믿는 것을 그대로 두면 우리가 로마에게 통치권을 빼앗긴다고 걱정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말에는 엄청난 모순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이 새벽 깨달아야 합니다. 이미 나라는 빼앗긴 상태인데 이들이 걱정하는 것은 대체 무엇일까요? 로마는 종교 지도자들에게 자치권이라는 것을 위임했습니다. 이 자치권을 위임했다는 것은 주어진 그 관할 구역을 통치할 수 있는 권한을 부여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지금 이 종교 지도자들이 진짜로 걱정하고 있는 것은 자신들의 나라가 예수님을 믿어서 빼앗기는 것, 그것을 걱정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들에게 부여된 그 자치권, 자신들이 통치할 수 있는 권한, 정치적인 권력, 그것에 따라오는 부와 명예, 그러한 것들을 예수님 때문에 빼앗길까 봐 걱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라 전체의 안전을 책임지겠다는 그럴듯한 대의와 명분은 있지만 이것을 잘 살펴보면 자신들에게 부여된 힘과 물질, 명예, 그것을 빼앗길 것을 걱정하는 것입니다. 이들의 고민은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정말 믿고 나도 구원받고 이 나라, 이 사회가 로마의 통치로부터 구원받을 수 있을까? 이것을 고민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내가 누리고 있는 그 기득권, 내가 누리고 있는 그 편안함, 내가 받고 있는 그 안정, 그러한 것들을 빼앗기지 않을까 염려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교회 성도 여러분, 지금 무엇을 염려하며 걱정하고 계십니까? 이 종교 지도자들처럼 혹시 어떻게 하면 이 세상에서 조금 더 잘 살아볼까, 더 높아질 수 있을까, 더 누릴 수 있을까 걱정하고 계시진 않습니까? 한 가지 함께 소망하기를 원하는 것은 정말 예수님을 더 사랑하지 못하고 예수님의 말씀을 더 가까이 하지 못하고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살아가지 못한다는 것, 그것에 정말 안타까워하며 예수님을 날마다 닮아가길 갈망하는 저와 여러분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러한 마음을 품은 사람만이 세상을 움직이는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49절 말씀을 살펴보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 중에 한 사람 그 해의 대제사장인 가야바가 그들에게 말하되 너희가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도다. 지금 여기 등장하는 대제사장인 가야바는 권력이 있는 사람입니다. 한마디로 이 사람의 말 한마디는 엄청난 영향력과 파급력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 사람이 꾸짖듯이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들은 아무것도 알지 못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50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하여 죽어서 온 민족이 망하지 않게 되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한 줄을 생각하지 아니하는도다 하였으니. 한 사람의 죽음으로, 한 사람의 희생으로 민족 전체가 위기에 빠지지 않을 수 있다면 당연히 그쪽을 선택해야 한다고 이 대제사장 가야바는 말하고 있습니다. 이 대제사장 가야바의 계산은 정말 간단합니다. 개인은 전체를 위해 희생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한번 이 시간 질문하겠습니다. 개인이 전체를 위해 희생할 수 있을까요?
2001년 9월 11일 미국 뉴욕과 워싱턴에 아주 큰 비행기 폭탄 테러가 일어났습니다. 그 이후 미국은 테러와의 전쟁을 선포했고 이 과정 가운데에서 정말 많은 민간인들이 희생되었습니다. 전쟁을 지시한 사람들은 이 민간인의 희생을 부수적 손실이라고 명칭을 내렸습니다. 더 큰 피해를 방지하기 위해서 따라오는 부수적인 손실, 그것은 어쩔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깊이 생각해 보면 한 개인이 전체를 위해 희생당한다는 것은 결코 성경적인 생각이 아닙니다. 그리고 사람의 죽음을 손실이라고 표현하는 것은 사실 이 손실이라는 단어 안에는 수치, 그냥 눈에 보이는 수치로 표현한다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사람의 죽음을, 한 생명의 죽음을 손실이라고 표현한다는 것은 어찌 보면 엄청난 폭력입니다. 이 민족 전체를 위해 한 사람의 희생은 당연하다, 희생할 수밖에 없다라는 이 가야바의 말과 세상 가치관으로, 이 말을 세상 가치관으로 생각해 보면 지혜로운 말처럼 생각할 수 있습니다. 더 큰 피해를 막기 위해 민간인의 죽음 정도는 괜찮다, 이 말도 어찌 보면 그럴 수밖에 없겠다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성경을 살펴보고 예수님의 모습을 생각해 보면 결코 신앙적인 모습이 아닙니다. 마태복음 18장 13절과 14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그가 그 양을 찾으면 길을 잃지 않은 99마리 양보다 오히려 그 한 마리 양을 두고 더 기뻐할 것이다. 이와 같이 이 작은 사람들 가운데서 하나라도 망하는 것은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뜻이 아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한 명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이 99명도 소중히 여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사람도 망하지 않는 것이, 한 사람도 희생당하지 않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입니다. 세상은 언제나 이 가야바의 논리로 소수의 희생을 강요하거나 정당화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은 희생이라는 것은 자발적으로 일어나야 됩니다. 어떠한 사람의 희생이 누군가의 강요와 억압으로 발생한다는 것은 결코 성경적이지도 않고 당연히 여겨서는 안 될 문제입니다. 예수님의 사역은 언제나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찾아가시는 사역이었습니다. 언제나 한 사람을 직접 찾아가시고 그 사람을 만나주시고 그 사람의 손을 잡고 함께 우셨습니다.
이렇게 한 사람을 소중히 여기는 사람만이 언제나 어디서나 모든 사람도 소중히 여길 수 있습니다. 한 사람을 소중히 여기는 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입니다. 51절과 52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이 말을 스스로 함이 아니요 그 해의 대제사장이므로 예수께서 그 민족을 위하시고 또 그 민족을 위할 뿐 아니라 흩어진 하나님의 자녀를 모아 하나가 되게 하기 위하여 죽으실 것을 미리 말함이로라. 지금 요한복음을 기록한 요한이라는 저자가 이 모습을 보며 해석한 것을 우리는 방금 읽었습니다. 대제사장 가야바는 그 예수님 한 사람을 죽여서 온 민족을 살리자는 정치적인 계산을 하지만 자신도 모르게 그 하나님의 큰 계획을 예고하는 대변자, 그 예언을 하고 있다고 요한은 이 말씀을 해석합니다. 가야바는 예수님을 희생시키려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예수님은 자신을 스스로 희생하십니다. 한번 이 논리를 간단히 정리해 보겠습니다. 세상의 가치관, 가야바의 논리는 한 사람의 희생을 통해 공동체의 구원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반대로 하나님 나라 가치관, 예수님의 모략은 자신이 스스로 희생해서 공동체 모두를 살리려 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깨달아야 하는 것은 나 스스로를 희생해 누군가를 살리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자 예수님의 정신이라는 것입니다. 나 스스로를 희생한다는 것은 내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내가 살아가면서, 내가 갈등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선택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내가 살아가면서 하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질문하고 하나님이 하셨을 그 방법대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가 살아가면서 스스로 희생해야 하는 모습입니다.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은 자기를 위해 남을 희생시키는 사람이 아니라 다른 이들을 위해 스스로를 희생하는 사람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는 말을 참 많이 합니다. 나는 예수님 믿는 사람이야 라는 말도 많이 하실 겁니다. 그런데 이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 이것을 조금 현실적으로 말하자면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길을 따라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이 걸어가신 길이 어떤 길입니까? 지금 우리는 요한복음을 통해서 예수님이 걸어가신 그 길을 자세히 살펴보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길은 고난의 길이자 죽음의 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이 고난의 길과 이 죽음의 길을 이 땅 가운데에서 걸어갈 수 있을까요?
이 질문 앞에 지난 이틀 동안 하나님께 참 많이 기도하며 질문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문득 제 마음 가운데 떠오르게 하신 말씀이 있었습니다. 스가랴 4장 6절 말씀입니다. 힘으로도 되지 않고 권력으로도 되지 않으며 오직 나의 영으로만 될 것이다. 주님의 은혜가 아니고는 우리는 예수님을 온전히 믿을 수 없습니다. 주님의 힘이 아니고는 우리가 이 길을 걸어갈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일은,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사랑한다는 것은, 용서한다는 것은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는 그 힘으로만 할 수 있습니다. 이 새벽 이 힘을 간절히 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길 소망합니다. 53절과 54절입니다. 이날부터는 그들이 예수를 죽이려고 모의하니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유대인 가운데 드러나게 다니지 아니하시고 거기를 떠나 빈들 가까운 곳인 에브라임이라는 동네에 가서 제자들과 함께 거기 머무르시니라. 지금 예수님께서는 자기 자신을 죽이려는 그들의 모의를 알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그것을 알고 잠시 그들 가운데서 몸을 피하십니다. 예수님의 피하심은 절대로 도망치는 것, 그것을 도피하는 것, 이런 의미가 아닙니다. 때로는 무조건 치닫는 것이, 무조건 해붙이는 것이, 무조건 싸우는 것이 용기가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무조건 싸우는 것이 지혜도 아니고 용기도 아닙니다. 때를 분별할 줄 알고 때에 맞는 처신을 하는 것, 때에 맞는 말을 하는 것이 진정한 지혜이자 용기입니다. 예수님은 지금 잠시 거리를 두시고 빈들에 머무시며 자신이 십자가에 매달려 죽어야 하는 그 하나님의 때, 그 하나님의 시간을 기다리고 있는 것입니다. 나의 시간표와 하나님의 시간표는 다르다는 것, 이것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됩니다. 내 생각에는 지금 이 문제가 해결돼야 되고, 지금 반드시 이 사람과 문제를 풀어야 할 것 같고, 지금 당장 눈앞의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할 것처럼 생각할 수 있지만 하나님의 시간표 가운데에서는 그 지금이 정답이 아닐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시간표는 언제가 정답인지 우리가 알 수 없습니다. 그 하나님의 시간표에 우리가 맞추기 위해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무조건적으로 가만히 기다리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날마다 주시는 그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끊임없이 찾고 구해야 합니다. 그렇게 나의 시간표와 하나님의 시간표를 끊임없이 조율하면서 맞춰갈 때 우리는 진정 아름다운 인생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빈들에 머무신다는 것은 결국 아마 하나님의 뜻을 더 깊이 생각하는 시간이었을 것입니다. 지금 끊임없이 나를 괴롭히는 문제가 있다면 그 자리에서 잠시 벗어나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기회로 삼는 저 여러분 되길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55절과 57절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55절과 57절 말씀을 살펴보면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은 예수님 체포 명령을 내렸습니다. 57절에 나타나는 이 신고하여 잡게 하라, 이 명령은 예수님을 잡아 죽이겠다는 아주 강력한 표현입니다. 예수님이 잡히면 이제 죽는다는 사실을 모든 사람들이 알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러한 상황 가운데에서 예수님의 등장을 지금 사람들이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이 예수님의 등장을 궁금해하는 이유는 정말 그분이 나타나서 우리를 구원해 줄까? 이러한 예수님을 향한 믿음의 고백이 아닙니다. 사람들이 늘 종종 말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제일 재밌는 구경이 싸움 구경이라고 합니다. 이들의 마음은 지금 그 싸움 구경하자, 이러한 마음입니다. 지금 한 사람이 잡혀서 죽느냐 사느냐 엄청난 문제 가운데 있는데 이것을 지켜보는 사람들은 그저 재밌는 구경거리로 여기며 이 문제를 지켜보고 있습니다. 이들을 세속적 인간이라 지칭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올까 궁금해하는 이 사람들의 관심사는 예수님의 십자가에 동참할 생각도 참다운 제자가 되고 싶은 마음도 전혀 없습니다. 오로지 예수님이 정말 오실까? 그래서 잡힐까? 죽을까? 구원해 줄까? 천박한 호기심만 품고 있을 뿐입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저는 오늘 말씀의 결론을 47절로 내리고 싶습니다. 47절 말씀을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47절 말씀을 보면 이 사람이 많은 표적을 행하니 우리가 어떻게 행하겠느냐 고민하고 있습니다. 이 고민이 우리 가운데에도 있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준비하며 스런아 너 어떻게 하겠니? 이렇게 이 말씀을 받았습니다. 스런아 너 내 말씀 앞에, 내 은혜 앞에 너는 대체 어떻게 반응하고 있니? 반응할 것이니? 이 질문에 저는 주님, 제가 주님을 더 사랑하고 싶습니다. 이기적이고 나 중심적이고 세상적이지만 주님 더 사랑하고 싶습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동일하게 이 시간 사랑하는 성도님들께 하나님께서 질문하십니다. 이제까지 나의 은혜를 경험했고 내 말씀을 듣고 있고 믿는다고 살아가고 있는데 너희들은 어떻게 하겠느냐? 이 질문 앞에 주님을 향해 다시 되돌아서고 그 주님의 말씀을 붙잡는 이 새벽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의 사랑을 알게 하시고 믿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나의 이익과 행복만을 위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낮고 낮은 자리로 오셔서 십자가에 매달려 죽으신 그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예수님이 걸어가신 길을 묵묵히 걸어가는 참된 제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이 새벽 간절한 기도 제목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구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시간을 기다리게 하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 시간 하나님 앞에 귀한 예물을 드리며 간절히 기도하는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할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딸과 아들로 성숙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허락하신 오늘도 나의 말과 생각과 행동을 주관하실 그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나의 말과 행동과 생각을 통해 주님의 사랑이 곁에 있는 이들과 이 땅 가운데에 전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